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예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생이랑 같이 이게 재활용에 쓰레기를 버리러 갔다가 그 옆에 여러분 스티커가 붙인 전자제품들을 이렇게 보면서 10년 전에 제가 대한민국에 처음 왔을 때 기억이 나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 초기에는 그 취직 활동을 하느라고 취직하기 전 그 몇 개월 동안은 자격증 공부라던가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돈을 벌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아들이 이제 어린이집 다녀오면은 만화 영화를 보고 싶다고 TV를 자꾸 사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TV를 사주지? 빨리 이제 자격증 공부를 해서 취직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착 1개월 만에 제가 이렇게 그 분리수거, 이제 쓰레기를 분리수거 하러 이렇게 내려갔는데 여러분, 그 옆에 이렇게 메모지 하나에다가 그 다음에 금액이 그때 당시 몇천 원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 이렇게 뭐 품목이 적혀져 있고요. 이런 스티커가 거기에 딱 붙여져 있는 거예요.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셔도 된다 이런 메시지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스티커가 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냥 가져가도 되나 해서 경비원 아저씨한테 가서 아저씨 저기 저 TV가 있는데 저거 제가 갖고 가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필요하면 가지고 가셔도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제가 그때 너무 기쁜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제가 저거 돈 안 내고 그냥 갖고 가도 되나요? 하니까 갖고 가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 정착 초기 1개월 땐 제가 자격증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돈이 하나도 없어서 아이한테 TV를 사줄 수가 없었는데 TV가 그냥 이렇게 새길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거예요. 근데 그 TV가 브라운관 TV였어요. 여러분, 뒤에 이렇게 볼록 나온 TV 있잖아요. 크기 자체도 이만큼 엄청나게 좀 컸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이제 들고 올라갈 수가 없어서 아저씨한테 부탁했어요. 아저씨 저거 제가 혼자 갖고 올라갈 수 없는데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하니까 아저씨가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낑낑거리면서 아저씨와 같이 이제 집에 딱 들여서 이제 깨끗하게 닦고, 그리고 이렇게 전 아저씨가 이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원을 탁 켜고 TV를 탁 켜니까 나오는 거예요. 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뭐 대한민국은 여러분, 이게 북한에서는 여러분 이런 TV가 이제 다 중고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또 그 판매하는 것도 엄청 비싸지. 다 비싸게 판매가 되고, 그때 당시에 저희가 이제 그 북한에서 탈북할 때는 여러분 그 액정 TV가 여기로 말하면 평면 TV가 이제 나오는 시기였거든요. 그랬었는데 이제 정말 그 TV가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들이 이제 어린이집 다녀와서 만화 영화를 보여줄 수 있다는 그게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신기했었습니다. 야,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진짜 멀쩡한 TV도 돈을 내고 이제 저기다 갖다 이렇게 버리는구나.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진짜 선진국 얼마큼 발전되어 있는가를 그 순간에 정말 저희가 이제 정착 초기에 그런 하나의 사소한 것 모두에 대해서 진짜 감동하고 놀랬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또 이제 내려가 보니까 뭐 이제 전자레인지라던가 그다음에 책장이라던가 이렇게 의자라던가 소파라던가 이런 것도 진짜 다 뭐 어느 정도 그래도 가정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새로 이제 교체를 하면서 거기에다가 돈을 내고 여러분 그것도 버리더라고요. 이거 뭐 북한에서는 내다 놓기 바쁘게 서로가 갖고 가지. 그리고 내다 놓은 사람도 없지. 그냥 다 이렇게 만약에 뭐 그런 것도 다 중고로 다 판매가 되고 있지. 그냥 버리는 거 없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우리 옛날에 여러분 그때 그 한류의 열풍이 북한으로 막 들어오면서 그런 소문이 났었어요, 여러분. 야, 한국은 그 진짜 옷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그 TV도 그냥 이렇게 쓰레기장에 가득 쌓여져 있다. 막 그런 소문도 돌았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북한으로 이렇게 그 들어오는 중고 옷들이 좀 많았었어요. 그런 옷들도 그 쓰레기장에서 분리가 돼가지고 북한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막 여러 가지 이렇게 소문들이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 초기 1개월 만에 <laughs> 여러분 진짜 재활용 센터에 내려가니까 가전제품들이 진짜 거기에 뭐 한 제가 일주일에 내려다 보면은 또 새로운 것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일주일 뒤에 내려가면은 청소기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날에 또 내려가면 밥솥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다 이렇게 고장난 것이 아니라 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 분리수거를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 분리수거에 딱 박스들이 이제 다 이렇게 정리가 돼서 쌓여져 있고요. 또 한쪽으로 말하면은 그 파지, 그 뭐 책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가득 쌓여져 있고요. 그러니까 보지 않는 책들이지. 근데 거기 보지 않는 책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진짜 만화책들부터 시작해서 멀쩡한 책들이 아이들이 이제 어릴 때 사놨다가 성장하게 되면서 거기다 다 이렇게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플라스틱, 그리고 공병, 그런 것들이 딱딱딱딱 분리되어 있는 걸 보면서 또 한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북한에서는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에 딱 올라가서게 되잖아요. 그때부터는 저희가 공부보다는 이 학교에서 주어지는 그 꼬마 계획이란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 꼬마 계획이란 게 뭐냐면요, 한 달에 한 번씩 파고철 몇 킬로, 파지 몇 킬로, 그리고 파고무 몇 킬로, 그리고 토끼 가죽, 그리고 약초철에는 보름 동안 학교를 쉬게 하고요. 약초를 갖다 바쳐야 되고요. 1년에 2번 토끼 2마리를 바쳐야 되고요. 그리고 구리를 또 바쳐야 되고요. 이게 매 학생마다 주어지거든요. 그 과제가 1년에 한 번도 아니고 매월마다 그거를 갖다 학교에 바쳐야 되는데, 여러분, 파고철을 생산하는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에서처럼 어디에 진짜 우리가 배달되면은 다 박스에 여러분 이게 다 포장되어 있죠. 포장되어서 배송이 되고 이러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서 누구 우리 일개인한테 파고철 내세요, 파지를 내세요 이렇게 말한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 근데 북한에서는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그 과제가 성인이 돼서까지 매 조직에 따라서 이것이 무조건 필수적으로 그 조직에 갖다 바쳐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 과제를 실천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사상투쟁에 그 다음에 비판을 또 받아야 되고, 너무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하러 가기 싫어서가 아니라 그 꼬마 계획을 제 날짜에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그 비판을 받는 게 너무 싫어서 학교에 가기 싫어합니다. 그러면 또 학교 안 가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또 학생들을 2명을 그 집에 보냅니다. 무조건 학생이 학교 나오게끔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저희 같은 경우는 여러분 네 자매지 않습니까? 네 자매다 보니까 이렇게 파지, 파고철, 그 다음에 파고무, 구리 같은 건 나만 하지 않습니다. 하고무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아빠가 구해다 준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럼 부족하다 보면 멀쩡한 신발에 밑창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갖다 바쳐서 부모님한테도 혼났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정말 진짜 하다가 하다가 안 되게 되면은 그 매 지역마다 여러분 수매소가 있습니다. 네. 매 동마다 이것을 그 꼬마 파고철이라던가 파지라던가 이런 것을 그 수매소에다 갖다 바치고 수매증을 이렇게 받아오거든요. 그거를 학교에 갖다 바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제 뭐 갖다 바칠 것도 없는데, 그러면 부모님들이 그 돈을 가지고 그 수매소에 가가지고 몰래 이제 그 수매원한테 돈을 이렇게 주고 수매증을 받아오는 거예요.
그렇게 진짜 우리가 이제 학교 생활은 너무 괴롭게 했었습니다. 이게 공부를 하는 그 시간보다는 이 학교에서 주는 그 과제 비중이 너무 많고 또 학교 시간이 끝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노동에 참여하는 시간들이 너무 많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여러분 대한민국에 와서 첫 1개월 동안은 그 재활용 분리수거하는 걸 아파트 밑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게 되는 거예요. 자주 내려다 보게 되더라고요. 야, 저게 저 바지랑 저 공병이랑 저 플라스틱이랑 <laughs> 여러분 너무 많이 쌓여져 있어서 그걸 한꺼번에 이렇게 또 재활용 그 센터에서 거기다가 이렇게 담아서 갖고 가더라고요. 지금 현재도 북한 주민들이 하루하루를 버티기도 너무 어려운데요. 그 국가에서 주는 거는 하나도 없고 국가에서 내라, 북한 주민들한테 내라고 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북한 주민들이 더 어렵고 더 힘들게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재활용에 쓰레기를 버리러 내려갔다가 그 옆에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아직도 쓸만한 그런 전자제품들을 보면서 정말 고난의 행군 시기에 북한 주민들이 너무나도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들을 시장에 내다가 그 쌀로 바꿔서 생활을 이제 목숨을 유지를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가정집에 TV가 없는 사람들도 굉장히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진짜 이렇게 새로운 또 전자제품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게 되고 그 또 새로운 것들을 교체를 하면서 그것도 돈을 이제 이렇게 내서 스티커를 붙여서 내다가 이렇게 놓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 대한민국 정착 초기 1개월 만에 처음으로 또 이렇게 재활용 쓰레기 버리러 내려갔다가 그 옆에 버려진 TV를 보면서 굉장히 놀랬던 그런 기억과 또 1개월 만에 아들이 TV를 너무 이제 만화 영화를 보고 싶다고 TV를 사달라고 했는데 사주지 못해서 너무 속상했는데 그래도 1개월 만에 누군가가 이제 내놓으신 그 TV를 벌기 전까지는 한 3개월 동안 그 TV를 잘 봤던 것 같아요. 그 TV를 좀 더 오래 볼 수는 있었는데 저희 집에서 그 조카랑 아들이 같이 놀다가 TV가 뭐를 다쳐놨는지 모르겠지만 TV가 앞으로 이렇게 탁 넘어지면서 그 밑에 앉아있던 아들이 머리를 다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그때 너무 속상했었어요. <laughs> 그 TV를 3개월만 보고 제가 다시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그 밑에 이렇게 내려다 놨었거든요. 제가 대한민국 정착 초기에 1개월 만에 재활용 센터에 차고 넘치는 파지들과 그 옆에 쓸만한 중고지만은 아직도 사용 가능한 전자제품들을 돈을 내고 버리는 곳을 보고 굉장히 놀랬고, 오늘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얘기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눈이 정말 굉장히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 빙판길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도 예원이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